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십이월 사일은 방탄소년단 진의 생일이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의 진입니다. 어.
진의 생일을 맞아 팬들의 축하 행사도 여기저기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군에 있는 진은 자신의 생일날 오후 위버스를 통해 팬들에게 글을 올렸습니다. 생일 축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함께하진 못하지만 마음 많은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다면서 입대하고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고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았지만 그래도 총 삼분의 일만 더 보내면 아미들과 함께할 생각에 마음이 벌써 두근두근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멤버들 입대한다 하는데 크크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시간이 얼른 지나서 멤버들 그리고 아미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등등의 감사와 애정어린 글을 남기며 뛰어난 군생활로 조기 진급 한 번 더하여 현재 병장 김석진입니다. 중요라며 마무리했습니다.
뛰어난 군생활로 조기 진급까지 하셔서 현재 병장이 되신 김석진 병장님, 역시나 멋있는 사나이십니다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석진이, 태형이도 생일 축하합니다. 오, 아이고 석진아 생일 축하해.
방탄소년단 진은 내년 유월에 다시 아미들 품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